오늘 뭐 다이아도 못 캘 것 같은데. <laughs> 다이아 캐는 걸 목표로 합시다, 오늘은. 아, 첫 번째 하드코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할 수 있어! 이 장면을 몇 번이나 보게 될지 궁금하다고요? 잔인한 말씀은 no no. <laughs> 아, 나 떨리나 봐. 어떡해. 이거 지형 초이스가 영 좋지 않은데요? 아니 아니야. 안 좋다고 생각하면 계속 안 좋으니까. 야, 너무 시원하겠다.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아, 분위기가 좋아. 어, 분위기가 좋아. 어, 좋아, 좋아. 이게 또 높은 데서 시작을 하면 광물이 많아가지고 좋거든요. <laughs> 좋거든요. 낙사하기도 좋고, 그쵸? 일단 철을 빨리 구해야 합니다. 그 방패를, 오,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시작하자마자 동사할 뻔하는 게 이게 맞나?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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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씨. <laughs> 아니, 지형이 암살인데 그냥? 아니야, 너 할 수 있어. 막막하다고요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너무 많은 미련을 두지 마. 어차피 언제든지 없어질 수 있는 세상이야. 아, 근데 나 빨리 잘 데를 구해야 되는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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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어떻게, 어, 어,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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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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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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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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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, 와, 일단 여길 벗어나는 게 답인 것 같다. <laughs> 제발 많이 더우, 더우셨나 보네. <laughs> 너무 따뜻해서 그래요. 너무 따뜻해서. 아, 근데 너무 조용한데? 마치 평온한 미래를 예견해 주는 것 같달까? 오, 오, 아, 해지네? 오늘 이거 시작을 하기 전에 생각을 해놓은 바가 좀 있었거든요. 어디에서도 몬스터가 스폰되지 못하도록 온갖 군데에다가 횃불을 다 박아놓고 다니려고요. 어? 이제 슬슬 종말의 시간이 다가오는데? 뭘 어떡해. 들어가야지. 난 이렇게 될 줄 알고 있었지. 이 상태로 여기에서 잠깐 임시 거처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편안하다. 침대를 못 구한 게 진짜 너무 미스인데? 첫날부터 심상치가 않아. 너무 재밌을 것 <laughs> 같다, 그쵸? 평화롭네요. 마치 나의 순탄한 미래를 예고하는 것처럼. 순탄한 미래, 크리퍼가 폭발하고 좀비가 <laughs> 몰려드는. 난리 났네. 아주 그냥 밖에 그냥 달그락거리고 막 씩씩거리고 아주 난리가 났어. 저기 죄송한데 좀 시끄러워요. 층간소음 좀 심한데 자제 좀 부탁드릴게요. 다이아 발견한 방종이냐고요? 그럴까요? <laughs> 어, 나 됐다. 지금 방패 어떻게 만들죠? 아, 이렇게? 아, 이- 아, 아. 저 방패 처음 써봐요. 양 찾으러 돌아다녀야 되는데. 어? 새끼는 좀.
아, 미안하다. 눈앞에서 죽이는 건 좀 미안하긴 했다. 다들 먹고 살자고 하는 일 아니겠니. 이렇게 평화로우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아, 언제까지 이렇게 지상에서 쫄보처럼 있을 순 없는데. 너무 미래를 준비하는 거 아니냐고요? 근데 배고파서 죽는 것만큼 억울한 게 없을 것 같아요. 그런 거 치고 식량이 좀 많긴 하네. 그럴까? 슬슬 좀 들어가 볼까? 땅속으로? 여기에서 물을 여기다 놓고 떨어질까? 그럼 저기다가 거점을 두는 거지. 야, 보셨습니까? 이게 고수의 방법. 자, 작업을 시작을 해볼까? 여기가 입구입니다. 라는 표시. 뭐 지금까지 몬스터를 한 번도 못 봐가지고 일반 모드랑 별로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요? 아니야, 모든 행동거지를 조심해야 돼. 이런 말조차 flag가 될 수 있어. 여기에 대충 거처를 지어놓고 그렇게 합시다. 아, 이 정도면 제법 안락한 나름 집의 구색을 갖춘 뭐 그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요? 야, 이게 감옥이지. 자, 문 하나 달아놓고 짜잔. 폼 미쳤다. 여기서 출근길 쭉 뚫을게요. 어, 아, 아, 우와. 그냥 밑에 뚫어버릴 뻔. 아, 나 칼도 만들지 않았구나. 칼도 만들지 않고 동굴에 들어가려고 하는 용자가 있다? 얼마나 내려왔지? 꽤 많이 내려온 것 같은데? 아, 아니네. 다이아를 본다는 내 마음가짐은 틀린 건가? 설마 다이아 하나를 못 찾겠어. 이제 슬슬 돌곡괭이로... 어? 뭐야? 이상하다? 나 오늘 다이아 캐면 방종... 난 이렇게 빨리 끌 생각이 없었는데. 뭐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요. 하... 고수가 되어버린 걸까? 그럼 나 이제 인챈트만 하면 되는데? 어? 와, 다이아 곡괭이. 다이아 칼? 다이아 칼 정도는 쓸 수 있지 않을까? 이렇게 된 거 오늘 인챈트 테이블까지 만드는 걸 목표로 해볼까? 오! 뭐야? 이러면 너무 너무 고수 같잖아. 기념으로 갑바 하나 뽑겠습니다. 헤헤헤헤. 와, 한 시간 동안 아무리 안전하게 플레이했다고 해도 몬스터 한 마리를 본 적이 없네. 용암 나오면 이제 흑요석 해가지고 딱끼리 먹어야 되는데. 어, 뭐야? 어? 아, 뭐야? 뭐, 나 뭐 인챈트 테이블도 만들겠어. 어떡하지? 이렇게 잘해버리면 이건 안 돼. 이런 방종이잖아, 오늘. 어, 뭐야? 마크가 나 공부하러 가라고 지금 독려해주는 건가? 소리 너무 크면 무섭다. 어, 뭐야? 진짜 공부하러 가라는 신의 계신가? 야, 하나 정도는 <laughs> 나와줘라. 하드코어를 켰는데 몬스터를 한 마리도 못 보고 끝나는 게 말이 되니? 아, 아니다. 이럴 바에 자연동굴 찾아가는 게 빠르겠다. 다이아 캘 만큼 캤잖아. 저런데 동굴 하나 있을 법하지 않나? 좌표가 몇이지 여기? 어떻게 기억하지 이걸? 기억을 못할 것 같을 때는 랜드마크 건설. 어디에서도 볼 수 있게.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. 엄청 큰가 본데? 우와, 우와, 너무 무섭다. 도전해보자. 언제까지 피해만 다닐 수 없어. 어, 여기도 무서우니까 다 설치해놔.
뭐야 여기? <laughs> 나 뭐야, 나 못 빠뜨렸어? <laughs> 아, 여기 있다. 아, 나 바지를 어떻게 벗은 거야? <laughs> 아, 진짜 creeper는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도 없구나. 안 되겠다. 와, 너무 무서웠어.
안녕하세요.
어, creeper다. 와, 나 어떻게, 어떻게 아직도 심장 떨리는데? 여기 불 다 밝히고 다니자. 동굴에다가 횃불을 다 깔아놓고 다닐 겁니다. 어디에서도 스폰되지 못하게 할 거야. 와, creeper 봐. <laughs> 너무 무서워요. creeper가 나한테 다가오고 있어. 야, 저리 가라. 쟤 봐봐. 미쳤나봐. 어떻게 하면? 아, 왜 또, 왜 또 오픈이야, 여기. 싫어, 싫어. <laughs> 어? 뭐야? 이거 어디 갔어? 원래 creeper 은신이 있나요? 잠깐만. 나 여기 내려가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어. 횃불 만들기. 두 세트면 뭐. 두 세트면 괜찮지. 일단 횃불 다 꽂고 다니겠습니다. 와, 진짜 살벌하네, 저기. 와, 엔더맨도 있네. 와, 좀비도 있네. 난리 났네. 어, 온다. 오! 오, 첫 번째. 오! 오, 야, 야. 아, 막아도 데미지 들어오네? 와, 너무 무서워, 너무 무서워. 이게 나한테 공포게임이야. 으, 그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래. 방패는 막으라고 있는 거야. 아까 한 마리 더 있었거든요, 여기? creeper가? 이러면 너무 다양한 각도에서 올 수 있기 때문에. 어, 싫어. 어, 싫어. 어, 싫어. 어, 싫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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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. 어. 어. 거미는, 거미는 내가 싸워본 적이, 싸워본 적이 없는데. 어, 깜짝아. 아, 잠깐만. 망했다. 집 가는 길을 못 찾겠는데, 이러면? 아, 어떻게든 하늘로 올라가면 되니까. 그쵸? 비록 위에 올라가면 산이긴 한데, 누가 들으면 나 되게 멀리 온 줄 알겠다. 나 집에서, 집에서 십 분 거리 있는데. 맞다. 진짜 길치입니다. 놀이를 하면 길을 진짜 못 찾아요. 몬스터가 없으니까 살기 좋은 세상이 됐네요. 모든 불 없는 곳은 믿을 수 없어. 불이 있는 곳도 믿을 수가 없어. 왜? 불이 있는 곳도 길이 있으면 걸어올 수가 있잖아요. 안전함의 척도는 횃불이 정한다. 그리고 횃불은 석탄으로 만든다. 사 곱하기 사 땅에 계속 박아놔야 이거 마음이 편해질까 말까 한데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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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나 힘들다. 아, 왜 또 다시 여기 돌아왔냐고. <laughs> 길치에다가 쫄보에다가 이거 뭐 답이 없네. 나 여기 어떻게 들어왔지? 어떻게 들어왔더라? 여기로 들어왔나? 저기 있다. 뛰어. 어, 좀비 온다. 쟤만 죽이고 가자. 여기, 아, 여기가 아닌가 봐. 여기가 아닌가 봐. 여기가 아닌가 봐.
어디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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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가? 여기다. 여기다. 여기야, 여기야, 여기야. <laughs> 집 가서 철 굽자. 철 굽고 생각하자. 나 괜찮아. 아, 너무 힘든 하루였다. 얘들아, 나 너무 무서웠어. 힘들었지만 알찼다. 기분이 좋은 건 왜일까? 수확이 좋진 않네. 뭐 어쩔 수 없지. 자, 일단 하드코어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는 걸로.